개천절인 오늘은 중부를 중심으로 전북 북부와 경북 북부 지역에도 비가 오겠습니다. 비가 내리는 지역은 오늘 종일 서늘하겠는데요. 하지만 전국적으로 강한 바람이 불겠고요. 남부지방은 낮 기온이 오르면서 다소 더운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흐린 가운데 중부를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침 기온은 평년보다 다소 높아 대부분 지역이 20도 안팎을 보이고 있는데요. 낮 기온은 비가 내리는 중부지방은 25도 내외로 선선하겠고 남부지방은 최고 27도에서 28도까지 오르면서 조금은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한편 오늘은 중부와 전북 북부, 경북 북부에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오전 한때 경남권에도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중부를 중심으로는 오후부터 내일 새벽 사이 시간당 20에서 30mm의 강한 비가 내리겠는데요. 내일까지 중부지방에 30에서 80mm, 많은 곳은 100mm 이상의 비가 내리겠고요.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그리고 전북 북부와 울릉도 독도는 10에서 60mm가 예상됩니다. 그 밖에 경북권 남부와 경남권은 5에서 30mm가 예상되고요. 전북 남부와 전남권, 제주도는 내일 5에서 30mm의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내일 오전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바람이 순간풍속 초속 15m 내외로 강하게 불 것으로 보이고 강원 산지와 도서 지역을 중심으로는 초속 20m 이상으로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 것으로 보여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개천절이자 연휴 마지막 날인 오늘 가을비치고는 제법 많은 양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웨더뉴스 웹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더 자세한 지역별 강수량 확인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